대구광역시 군위군에 왔습니다. 이쪽에 카톨릭, 기독교, 불교의 성지들이 있다고 그래서 이른 아침에 찾아왔습니다. 또 불교 인각사 앞인데요. 깎아지는 듯한 절벽이 멋있게 있어서 잠시 담아봤습니다. 그러면은 인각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인각사 앞인데요. 여기에 대한불교 조계종 인각사 이렇게 있네요. 인각사가 이게 저는 깊은 산속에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 길, 차 다니는 길 바로 옆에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이런 절은 별로 못 봤는데 산 속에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버스 다니는 쪽에 있네요. 여기 인각사 설명서가 있어서 잠깐 보겠습니다. 인각사지 사적인데요. 사지는 이제 옛날 절이 있었던 터를 말하는데, 한번 잠깐 말씀드리면, 이게 통일신라 시대부터 번성을 해가지고 고려시대 때 보각국사 일연이 충렬왕부터 10년부터 5년 동안 이 절에 머물면서 삼국유사를 쓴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군위가 삼국유사 그런 를 가지고 삼국유사 테마타운도 만들고 그러고 있는데요. 삼국유사가 이 절에서 나왔다니까 상당히 대단한 곳이네요. 여기에도 일연선사의 삼국유사 특별전 해가지고 또 그걸 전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수요일날 12월 중순 아침 9시거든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일반 절 모습보다는 저기 일연 선사의 그런 모습만 보이는데, 인각사 석불좌상, 대구광역시 유형문화유산이네요. 이게 스님도 아직은 안 보이는데 어디 계시나? 일반 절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 여기가 이제 군위 인각사 보각국사 탑 및 비라고 되어 있는데, 보각국사 일연이 열반한 후 세운 사리탑과 그 평생 발자취를 상세하게 기록해 놓은 비라고 하네요. 일연이 삼국유사를 쓰는 등 많은 업적을 이룬 승려인데, 노년의 인각사에서 늙으신 어머니를 지극히 받들어 오셨다고 합니다. 이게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글이 한자가 돌에 비에 많이 쓰여 있네요. 저건 또 뭔가 기도하는 곳이라고 되어 있네.
미륵당 석불좌상, 통일신라 시대 후기 때 만들어진 불상이라고 하네. 저 오래됐는데. 보각국사위 재현 비명 2006년에 재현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여기 관계자분이 계셔서 물어보니까 인각사는 이게 전부라고 하네요. 금방 보여드린 저쪽에 재현비 포함해서 이 정도가 인각사 전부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군위가 삼국유사의 고장 군위 이렇게 도시를 자랑하고 있는데, 여기 일연 스님이 여기에서 삼국유사를 지으신 그걸 기념하는 그런 곳이 바로 여기 인각사입니다. 그리고 인각사는 이 사찰이 들어선 이 자리가 상상의 동물인 기린의 뿔에 해당한다고요. 그래서 인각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인각사는 신라 선덕여왕 11년, 그러니까 642년에 의상 스님이 창건하였다고 그러네요. 상당히 오래된 절이네요. 이상 인각사였습니다.